이런 남자 있을 거야. 내가 여자를 만나려고 노력을 해. 자기 관리도 꾸준히 하고 여러 소셜 모임도 다녀요. 예를 들어서 교회나 스포츠센터, 사교 모임까지, 심지어 헌팅 술집도 가끔 다녀. 이러다 보면 주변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분명히 있거든. 근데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도 여자가 절대 안 꼬이는 남자가 있어요. 오늘은 여자가 절대 안 꼬이는 남자들의 세 가지 특징을 알아볼게요. 이 특징을 듣는 순간 아, 이래서 내가 안 꼬이는구나 라고 공감이 될 거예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여자가 안 꼬이는 남자는 자신의 이미지 평판을 굉장히 많이 신경 써요. 특히 소셜 모임에서 여미새로 보이기 싫어가지고 여자와 말을 섞는 걸 예민하게 생각해. 그래서 주변 여자들의 호의를 마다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런 남자 중에서 내로남불이 되게 많은 게, 사실은 그런 남자들도 여자를 만나고 싶긴 해. 근데 여미새로 보이긴 죽어도 싫은 거지. 그래서 실제로 주변 여미새들을 보면은 꼴사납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여미새가 주변에 있으면 지인들한테는 되게 핫한 소재라서 뒷담화를 하기도 하죠. 이렇게 뒷담화까지 했는데 어떻게 내가 여자를 꼬실 생각해. 그죠? 인간은 심리적으로 자신이 말한 일관성을 지키려는 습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소셜 모임에서는 여자가 안 꼬일 거야. 두 번째, 기다리는 남자. 자신의 외모가 준수하다고 생각을 하는 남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나 정도면 여자들이 먼저 대시를 해주겠지, 이런 프라이드가 있어. 기다리면 언젠간 여자가 알아서 대시를 해줄 줄 알고 한평생 기다리는 거야. 이런 남자들은 실제로 여자들이 대시를 먼저 했던 상황들이 있을 거거든. 그래서 기다리는 거야. 특히 내가 먼저 가기에는 자존심 상할 때, 아니면 여자가 완전 내 이상형이 아니라서 약간 애매할 때, 그럴 때 기다리죠. 이렇게 잘 기다리는 남자들은 여자와 애매한 썸을 타다가 나중에 다른 남자한테 가는 결말을 보고 후회하는 상황을 자주 겪을 거야. 세 번째는 김칫국 마시기 장인들. 쉽게 말해서 자뻑이 있거나 왕자병이 있는 남자들. 이런 남자의 특징은 2번과 약간 비슷한데, 여자가 약간의 호의라도 베풀면 아, 얘가 날 좋아하는구나 라고 자뻑을 해버려. 물론 적당한 자뻑을 하는 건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 있거든요. 이건 자존감을 말하는 거기도 하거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자뻑도 하는 남자가 자존감까지 낮아봐. 그럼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이런 남자는 여자랑 대화하다가 만약에 여자가 호의적으로 웃어주고 우연치 않게 스킨십까지 나왔다? 그럼 그날 밤은 이 여자랑 자식까지 낳는 상상을 할 거야. 이렇게 주변에 상상자위를 하는 남자들을 보면 이것도 여자가 안 꼬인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여자친구를 사귀려면 당연히 마인드부터 고쳐먹어야겠죠. 내가 여미새가 되라는 게 아니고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 갖는 건 당연한 거야. 또 여자가 먼저 대시해주길 기다리지 말고 남자답게 행동할 줄 알아야 되고, 마지막으로 여자의 작은 호의에도 자뻑하지 말고 호감으로 만드는 남자가 되어보세요. 알겠죠? 아, 그리고 매력적인 남자가 되고 싶다면 제 카페에 무료로 가르치고 있는 온라인 강좌 더 내추럴을 확인하세요. 댓글에 링크 걸어놓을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